그 어쨌든 열두 시 전에 도착할 테니까.
맞아요.
네.
미리 주문해 놓으시고 혹시 은혁 씨는 술 취하면 그 뭐 뭐 술에 조금 취하면 좀 버릇이나 뭐 이런 게 있나요?
네. 네. 네.
습관 이런 거 뭐.
술버릇?
네, 술 버릇 같은 거.
술버릇이 내가 뭐가 있나? 도, 옆에서 본 동해 씨가 봤을 때는 제 술버릇 뭐 있었어요?
네. 버릇, 그러니까 그게 버릇인지 아닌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완전 하이 텐션이 되고
네. 어, 저는 기분이 너무 확 좋아져요.
네, 확 좋아지면서 조금 템포가 좀 빨라요.
계속 헤헤헤해요. 헤헤헤. 어, 어, 술 먹는 템포?
템포가 좀 빨라.
맞아, 맞아, 맞아.
빠르고 막 이렇게 즐겁게 즐겁게 막 하다가도 그 다음에 살짝 그냥 이렇게 좀 기대 기대 있는다고 해야 되나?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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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, 막, 막 놀다가 이제 끝날 때쯤에?
네, 네,
어, 그런 거 있는 것 같아. 좀 뭐 기대거나.
네,
아. 어쨌든 제일 그 최고조에 있을 때는 저는 그냥 완전 하이 텐션 돼서 막 그냥 뭐 말도 많이 하고 계속 계속 싱글벙글인 것 같은데 저는 그런 느낌?
네, 네. 그니 맞아요, 맞아요. 네.
예. 자, 이 번외로 또 멤버들 술버릇.